우리가 어떻게 우리 아이들을 섬겨야 됩니까? 어떻게 기도해 줘야 됩니까? 잘 모르겠습니다. 아버지, 이번 교사대학을
어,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 속에 주신 것들을 우리가 고민하고 그것들을 끄집어내서 아이들한테 정말 내가 티칭하는 것이 아니라 코칭하는 것으로 가야겠다는 것들을 마음들을 주셨어요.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아이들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티칭이 아니고 코칭이라는 그 말씀에 그 아이들이 그 길로 갈 수 있게 인도하라는 그 말씀에 많은 은혜를 받았고요. 그렇게 좀 아이들한테 어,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코로나 너무 심한 중에 이렇게 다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예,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
교사대학에서 너무 좋았고요. 우선 제 자신을 다시 되돌아본 시간이었고 아이들한테 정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교사와 엄마가 될 수 있도록 저도 더 많이 생각하고 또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신 어, 교육부 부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봬요.
사실은 내가 많이 알고 있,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구나, 그런 스스로 또 반성하는 또 계기도 됐고, 다시 한번 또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또 아이들에게 다가가겠다, 이런 그런 또 의지를 또 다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. 너무 감사하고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얘들아 파이팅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널 만드신 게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그런 교사가 되게 해주십시오. 질문하고 사랑하고 섬기는, 스스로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찾아갈 수 있는 것을 돕는 그런 교사가 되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기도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
오늘 어땠어?
좋았어요.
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없니?
나 유튜브 나왔다. 부럽지? 안녕.